한번 찍고 있어. 나도 이것 좀 키고 또 해야 되니까.
어.
다 허리 좀 키워.
짜자잔, 짜자자잔, 짜자잔, 짜자자잔.
어서 오세요.
손 흔들어줘.
어서 오세요. 시원하고 좋습니다.
좋아? 좋아?
안 들려. 너, 너 돈, 별풍선 쏴라 해.
어?
어?
안 들어왔어, 사람이.
별풍선 쏴야지.
여기는 별풍선이 없어, 유튜브는.
그러지.
아프리카 티비. 이게 구독자가 없어. 지금 하나야, 하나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 구독자는 여기, 이건 이, 이, 이 핸드폰 안 나요. <laughs>
이렇게 찍어놓고 올려도 나중에라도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. 실방 아니어도.
구독 좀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뭐,
뭐라도 해야지.
뭐, 뭐 말을 해줘야지. 내가 뭘 하든가 말든가 하지.
해, 뭐라도.
미션을 줘, 미션을.
아까 들어가면 좋겠다. 시원하겠다, 야.
어.
아, 야, 딱 의자 딱. 녹색이 아니, 빨간 의자 딱 놔두고.
아, 아, 뭐, 진짜 괜찮은데?
일어나야 되겠다.
시원해, 좋아?
어?
시원해?
들어와.
들어와, 들어가, 줘, 들어와.
들어와.
어, 안 나, 아니, 나 집에,
들어와.
들어가.
나 들어가면 집에 가야 돼.
좋아, 좋아, 개구리도. 좋아, 개구리도 있어.
하지 마.
여기 개구리 있다고.
들어와.
응. 개구리가 있어요.
어, 개구리, 개구리.
모르겠지?
들어갔어, 들어가.
됐어?
배 내치 말고 한번 들어가세요. 좋습니다. 우리 이사장님
이십오만 원? 이십오만 원?
쌍지고 헤엄치기.
쌍기도 헤엄치 얼마? 돈을 줘야지.
어서 오세요. 지금 이십 명 들어왔습니다.
돈을 줘야지, 그지?
이십 명.
쌍기도 헤엄치기 돈을 줘야지.
얼른 해, 쌍지고.
아, 돈을 줘야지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연민으로 하면 안 되지.
구독 부탁드립니다.
최대한 돈 줘야지.
왜 말랑말랑할까, 땅이?
예, 아, 그러죠. 그러죠. 한번 점프.
간단해. 간단해야지.
아, 간단하구나.
음. 하지 말고. 하지 말고.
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기 사과 하나 집 것 같네요.
와우. 아. 석등이네, 뭐.
예, 어서 오세요.
어, 말하고. 아, 성우 주인 아니야?
근데 왜 언어가?
끝났어?
아니, 아니요. 계속 하고 있습니다.
어, 이제.
예. 예?
그만 찍어. 뭐.
아니, 구독자랑 소통 중이라 그만 못 찍어요.
아니, 구독자랑 소통 중이라 그만 못 찍어요.
철수.
어?
철수.
어? 예, 예, 예. 예, 예.
철수.
또 여기서 재앙 피고 있네요. 산에서 불장난하네요.
아니. 아, 귀찮아, 이거. 오줌 싸는 거.
어, 뭐, 지가 그만한다는데. 왜 근데 내 거에는 영어로 써져, bro. Hi 하면. 그러잖아. 그지?
어, 그러네.
여기는 안 건데, 상대방은.
음. 어, 그러네. 아, 설정을 영어로 해놓은 거 아니야? 한국어로 해놓은
그런가 봐. 와, 몸 좋습니다. 근육밖에 없네요.
이게 좋아.
<laughs> 다 나갔다. 한번 보여줄게. 씨발까 여섯 명 있었는데. 다 나갔다. 한번 보여줄게. 씨발까 여섯 명 있었는데. 이걸 어떻게 하지? 이거를 제가 재정비 하고 올게요. 왜?